오늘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국내 레깅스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 대표적인 레깅스 기업인 안다르의 매출 변화를 보게 되면 이천십칠 년도에 백팔십일억 정도 하던 매출이 이천이십 년도에 칠백육십구억 정도 합니다. 대략 한 네 배 이상 성장을 한 건데요. 안다르의 성공은 원 플러스 원, 즉 두 벌에 사만 원이 안 되는 가성비 레깅스, 그리고 한국인 체형과 문화에 적합한 레깅스를 판매했다는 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안다르의 성장만큼 국내 레깅스 시장이 성장을 했느냐? 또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육천팔백억 정도 하던 국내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 년에는 칠천육백억 정도에 그칩니다. 즉 같은 시기에 국내 레깅스 시장은 약 일 점 일 배 정도가 커진 것입니다. 즉 레깅스가 대중화된 것이고 가성비 레깅스가 많이 팔린 것이지 전체 레깅스 시장 규모가 크게 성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레깅스 패션은 이천십삼 년 클라라의 레깅스 시구를 시작으로 해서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때까지는 아직 레깅스 패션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형성되어 있지 않은 시기였고요. 클라라는 이 시구 하나로 사람들에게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수입이 열 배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요 시기에는 레깅스는 일부의 패션입니다. 그러던 것이 인스타그램이 커지고 인플루언서들이 등장하면서 점점 레깅스 패션은 대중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인스타그램에서 레깅스를 입은 모습들을 자주 등장시키고 이로 인해서 팔로워들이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레깅스 패션이 많이 사람들의 눈에 띄기 시작하고 대중화로서 확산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시기 아까 봤던 안다르가 성장했던 거와 비슷한 시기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반인들의 바디 프로필 열풍과 코로나로 인한 등산에 좀 열풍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레깅스는 일상복으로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국내에서 레깅스 패션이 확산되는 어떤 주요 요인을 세 가지를 뽑으라 그러면 하나는 바로 가성비입니다. 뭐 한 두 벌에 사만 원도 안 했으니까 상당히 부담이 없는 패스트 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인스타그램입니다. 지금 레깅스를 입은 사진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레깅스 패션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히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한국형 레깅스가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즉 서양인들에 비해서 좀 다리가 하체 길이가 짧은 한국인의 특성에 맞춰가지고 하이 웨이스트 그 디자인을 적용하고 또 Y존을 좀 많이 부끄러워하는 부분들을 해결해주는 레깅스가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좀 더 레깅스를 일반 사람들이 입기 시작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들고 또 부담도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서 말한 것처럼 레깅스 시장 자체가 늘어난 것은 아닙니다. 즉 한국 브랜드, 한국형 가성비 브랜드인 안다르와 젝시믹스의 레깅스를 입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이지, 실제 레깅스는 룰루레몬이나 나이키 같은 그런 좀 고가 브랜드의 레깅스는 여전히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 레깅스 시장을 보게 되면 이게 레깅스 시장 전체가 크게 성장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가성비 레깅스 시장이 성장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가성비 레깅스 시장의 강자인 젝시믹스와 안다르의 매출과 수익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고요. 감사합니다.